당진시가 예정에 머물러 있던 경영안전직불금 지급제도를 삼광벼 재배농가를 시작으로 실행합니다. 시는 사업비 14억 1천만 원을 투입해 해나루쌀의 원료곡인 삼광벼 재배농가에 이달 10일까지 경영안전직불금 지급을 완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삼광벼 재배농가 경영안전직불금은 당진의 대표 브랜드 쌀인 해나루쌀의 고품질화를 달성하고 관련 재배농가의 농가 소득을 보전해줌으로써 해나루쌀 생산을 독려하기 위해 올해 시가 처음 선보인 시책 사업입니다. 올해 직불금은 삼광벼를 재배해 관내 농협에 수매한 2,235농가에 킬로그램당 50원씩 지급될 예정으로 당초 시는 농협과 계약 재배한 물량에 한해서만 직불금을 지원할 계획이었으나 비계약 물량까지 전량 지원키로 결정했습니다. 삼광벼는 밥맛과 품질이 우수하지만 품종 특성상 도복이 발생하기 쉽고 병해충 등에 취약해 다른 품종에 비해 재배 관리가 어려운데요. 하지만 이번 직불금 지원으로 농업인들이 안심하고 삼광벼를 재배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돼 농가 경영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영안전 직불금 제도가 삼광벼에서 그치지 않고 하루빨리 다른 농민들에게도 지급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JIB 뉴스 홍미소입니다.